야, 엄마 다시 뽑자. 노곤 hi.
My mom, changing.
오.
이거 금쪽이 말고 부모님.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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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ther, mother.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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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마, 후.
철로 고쳐, 철로 고쳐 빨리. 무한 힐러, 무한 힐러 가!
아,
가라! 좋아, 좋아. 이긴다, 이긴다.
왜 작은 소리네?
닥쳐.
야, 이제 우리가 이겨.
또 나오네.
우리가 이긴다고.
계속 나오니까 일단 없앨 때까진 닥치라고.
Wow, I feel good. 빠라빠라빠라밤.
이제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어. 이게 캐리가 됐나봐.
마을을 지켜낸 건가?
와, 우리 영역.
나온다. 하나 나온 소리 났는데 아닌가?
이게 물속에 있는 건 소환이 안 되나봐.
아니야, 소환 돼.
오.
얘들아!
에?
나온다. 나온 소리 여기.
나온다 여기.
나온다.
온다, 온다, 온다. 야, 근데 이게 골렘이 한 마리만 왔거든? 힐 준비.
잠깐만, 소환이 안 되는데?
1대1. 야, 우리 팀 힐러 미쳤다. 우와! 역시 그래, 우리 친구들. 다시 퍼지는 거 봐라. 아, 큰일이네 이거 진짜. 음파 감지기 저게 다시 다 생긴다.
아!
일단 올라와봐.
자자, 자자, 얘들아, 자자.
나 스테이크 먹어.
잘 자라, 우리 엄마.
핑크 침대에 눕고 싶어.
안 돼, 앞들과 뒷동산에.
핑크 침대가 있긴 해?
누우면 조합해줄게, 핑크색 구하면.
나 하늘색, 나 하늘색.
누워. 누워, 이 누워.
이쁜 말.
하늘색.
알았어, 다음 날에 가자.
아, 하늘색 아니면
와.
다음
안 자, 안 잘 거야. 안 잘 거야, 안 잘 거야.
뒤져 그냥. 죽어!
<laughs> 안 잘 거야.
죽어! 제발!
안 잘 거야.
제발 죽어!
<laughs> 왜 때려? 왜 때려? 일어나자마자 아침부터?
모닝빵 때려야지.
싸우지 마. 싸우면 나 이거 캐버릴 거야. 나 이제 몇 개 나온지 몰라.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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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엄마 캐면 안 돼, 엄마 캐면 안 돼, 엄마 캐면 안 돼.
아니, 아니,
이쁜 말.
어? <laughs> 도와준다. 아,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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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왜 나한테 그래?
야, 오늘의 목표 색깔 침대 만들기 어떻습니까?
<laughs> 어? 나 갑자기 궁금한 거 생겼어.
응?
뭐?
아까 H가 내가 준 블럭 2세트 들고 죽었을 때 그 아이템이 복사가 됐잖아.
응.
그래서 엄마가 날 죽이면 다이아가 복사가 되지 않을까?
너네 둘이 여기 이렇게 나란히 서봐.
내가.
나 떨구면 안 돼. 나 다이아 들고 있다.
나도.
어쩔?
아.
<laughs>
<laughs>
아니, 다이아가.
엄마 다이아 이 자식이 떨궜어.
내가 주워올게.
아야, 구해와, 이 자식아.
내가 주워올게.
가져와.
걱정하지 마.
알았어. 거기 서보렴.
응, 엄마 나 죽여.
헛! 얏!
오! 와!
어?
와,
어.
됐다!
와, 진짜 많아.
와.
이게 되네?
와, 다 다이아.
엄마 나 바킹 지니어스야.
진짜 너 진짜 멋있어.
야, 이제 다이아로 다 바꿔.
야, 갑옷부터, 갑옷부터.
우리 아들 최고.
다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밑에 다이아 없어. 아, 뭐야.
너 진짜.
<laughs>
<laughs>
내가 왜 갔다 왔냐?
여기 상자 열어봐봐. 이거 위에 상자.
더럽게 많네.
<laughs> 더럽게 많네. 근데 미안한데 진짜 다이아 블럭 한 번만 복사하자.
아!
왜 다이아블럭을 왜 복사해?
좋아.
길 다이아로 만들고 싶어.
톤톤톤톤. 좋아, 이리 와.
이 무력에 쩌는 사람
진짜
이리 와.
진짜.
허례 의식에 진짜 그냥 아주 가득 차
이거 캐고
그러니까.
있네 그냥.
싶으니까 빨리 와.
구시 구시 발렌시아가
다 캐.
이거 진짜 깨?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이거 진짜 깨?
프라다
H 빨리 와.
야,
왜?
발렌시아가
다들
오케이.
망했잖아.
가자.
디오르.
빵댕이를 해. 이게 보고 있으면 렉 걸리니까 빵댕이를 집어넣으라고,
Let's go. 간다.
손흥민, 케미아나,
수.
하나, 둘, 셋.
김치, Do
Let's go.
Let's go.
you know 김?
Oh yes! Oh yes!
Wow.
Let's go.
견딜만한데?
어, let's go. 좋아.
잠깐만, 저 밑에 저거 선인장이잖아.
맞아.
저거 선인장은 여기 있네. 여기가 사막이었네.
어.
근데 선인장은 왜?
맞아.
초록색 염료.
초록색.
초록색. 아니, 초록색 있잖아.
침대가 초록색이잖아.
아, 맞네.
너 바보.
똥멍청이들이야?
똥멍청이면 안 돼?
아, 그냥 물어보는 거야, 궁금해서.
똥멍청이야?
아, 확인.
야, 그러면은 기왕 이렇게 된 거 지옥을 한번 가볼까 진짜로?
아.
와, netherite 복사하면 개멋있겠다.
그러니까
맞아.
진짜 무섭긴 하겠다.
아?
그 요즘에 왜 netherite 더 강화시킬 수도 있지 않나? 막 염색하고?
맞지, 맞지.
근데 새로운 마을에 노란 꽃 있을 텐데.
아니, 내 생각에는 새로운 마을을 압도적인 군사력으로 지키는 거야. 그냥 손상 없이. 저기 내려가자마자 그냥 골렘 대군대 소환해가지고 압도적인 무력으로 이제 마을을 지켜주자.
어. 어. 오.
포기하자. 포기하자. 이 마을은 끝났어. 마을을 구하는 거는 우리 소관이 아니야. 끝이 없어. 끝이 없어. 골렘은 답이 아니야.
끝났어?
어?
자, 일단 대착에 실패했고 지옥이나 한번 가볼까? 근데 H가 저쪽 마을에서 침대에 누웠다는 <laughs> 소문이.
아, 맞아. H 거기 자고 있었어. 나니도 저기서 잔 거 같던데?
아, 나, 저기서 자가지고, 씨.
<laughs>
<laughs>
반대서 왔네.
침대라도 누르고 와. 다시 집에 가서.
여기 아니야.
다, 여기 아닌가?
<laughs> 저기야.
저기야 저기.
반대쪽이야.
<laughs> 어쩐지 다들 길을 막더라.
그러니까
캐러 갔네.
아, 이게 몇 번째야, 도대체.
조심해서 지나가자.
자, 지나가세요. 아, 진짜 제발.
<laughs> Oh my god, 비상사태 큰일 났다 좆됐다. 다녀올게. 용암 퍼올게.
근데 용암 몇 개 가져와야 되지?
물 끊어보고 가자.
딱 하나, 단 하나. Only one. Let's go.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얘들아,
어?
아,
어?
내가 싹 다 캤어, 저쪽 거.
진짜
뭐?
어떤 거를?
너무 잘했다.
그 비명체.
가자. 의미 없어 그거.
칭찬이라도 좀 해줘.
뭐야.
너 티발씨야?
내가 혼자서 한 8개는 캤다고.
그래, 칭찬 좀 해줘봐.
야!
아, 우리 가면서 자꾸 멈추고 말 걸고 이거 금지. 저기 H 올라온다.
H는
H야 일로와.
오.
아니 집에서 잠 못 잤다고 4번 말했지.
빨리 여기서 수그려. 빨리 여기서 수그려.
<laughs>
수그려, 수그려.
빨리 여기서 수그려. 여기
이거부터 해,
빨리 와.
와서.
이거부터 해, 이거부터 해, 이거부터 해.
빨리 이거부터
집어넣어.
아, 일단 이거부터 해. 일단 이거부터 해.
해, 이거부터 해.
이거부터 해, 일단 이거부터 해.
이거부터 해.
빵댕이 집어넣어.
이거 내 걸릴 거라서 이거부터 해.
우와! 야, 횃불!
야, 횃불을 켜면 어떡해!
횃불 터졌어! 횃불 터졌어!
근데 이거 그냥 깔때기에서 캐면 안 됨?
그거 안 돼? 그런 기능 없어?
안 돼?
어. 그런 기능 없어.
<laughs> 안 돼?
어, 그런 기능 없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있을 리가 없어.
다 캐간다 이제. 나 혼자.
우와! 엄마 목소리가 안 들려!
와, 너무 치는 거 봐.
엄마 목소리가 안 들려!
움직여.
엄마 살아있어! 어, 살아있네? 좋아.
<laughs>
근데 이 정도면 떨어져도 안 죽을걸?
씹.
이쁜 말. <laughs> 안 죽었다. 빰빠라밤 빠바바밤 빰빠라밤 빠바바밤 빰빠라밤 빠바바밤 빠라밤 빰빰빰 뚠뚠 따다 뚠뚠 따다 뚠뚠 따다 뚠뚠.
Hey,
점점 더 올라가는 최케빈, 죽지 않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you wanna play a game?
올라오는
맛있겠다.
Do you wanna play a game?
최케빈을 보시.
Yes!
자, 그러면 지옥 갈 준비를 해볼까?
좋다.
그 너무 하찮은 문을
<laughs>
이런 거 왜 만들었는데 이거?
<laughs> 좋아, 가자! 불 붙여!
근데 우리 라이터 있어?
라이라 없잖아.
연비 있다 하지 않았어?
그거는 진짜 라이터고.
아,
야, 뭔 소리야. 자꾸 그런 유언비어 펼치지 마.
저 H가 어디 데리고 와?
근데 뭐가 와?
H가 어디 데리고 왔어? H가 지금. Hello, mother.
미친 사람.
워드나 여기야,
잠깐.
야,
워드나 여기야, 워드나 여기야, 워드나 여기야, 워드나 여기야, 워드나 여기야, 워드나 여기야, 워드나 여기야.
저걸 어떻게 갖고 왔어? 저걸 어떻게 데려왔냐고!
H 죽여버릴 거야, 내가. 야,
예. 힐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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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해줘. 아!
할 수 있어. We can do it.
이야! 이야! 됐다!
우와, 잡았다.
됐다.
와우.
진짜
아.
반블록 위에서는 그거 안 뜨네?
우리의 협동력이 진짜 빛을 발했다.
봐봐.
자, 너무 잘했어 다들.
그리고 H는
와.
와.
H 죽여버려.
아, 근데 HR 여기 이거 봐줘야 돼, 너가. 나는 여기 지옥문 보이거든? 너 보여?
아니, 나 안 보여.
여기 서봐.
어? 아이다.
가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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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둬.
유후! 유후! 아!
<laughs>
야, 얘 침대 부숴놔버려.
야, 일단 다 푸게.
뭐 찾으러 가요?
H의 침대.
저기 아래 있다. 저 있다.
찾아봐라. 어떤 침대가 내 침대일지 말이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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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 H, H.
내가 맞췄나봐. 내가 맞췄나봐. 내가 맞췄나봐, 얘들아. 얘들아, 내가 맞췄나봐, 침대.
놀라워.
최초 스폰이래.
<laughs>
<laughs>
찾아와 보시지.
맞아, 우리가 부셨어.
맞아.
F3 절대 안 누름. <laughs> 열렸다.
어, 맞아, 열렸어.
나 지옥 가봐도 돼?
같이 가자.
어, 가자.
헉. 나가자. 내가 뭘 본 거지? 여기가 아직도 어두운데?
나가자라는 말을 듣고 워든이 반응했어.
<laughs>
같이 가.
야, 근데 잘못하면은
<laughs>
어디 가는데?
일로 워든 들어오게 생겼는데?
아,
어, 워든이! 워든이! 워든이!
지옥으로. 아, 이렇게 괜찮구나.
자, 오. 자, 여러분. 자, 지옥은 지옥이었어요.
네!
가지 말라면 그런 이유가 다 있는 거야.
근데 왜 H는 안 와? 2D는 어디 갔어?
너가 이 침대를 캤을 때 2D는 미처 클릭을 하지 못했단다.
설마,
어, 이 침대를 캐면은 누군가의 초기화 침대야.
아, 2, 이거?
나 확 삐뚤어져 버려. 우리 어디 한번 해볼까?
네.
<laughs>
안 돼, 안 돼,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이러지
우리 어디 한번 해볼까?
야, 보이는 침대 아무거나 클릭 눌러. 보이는 침대 아무거나 클릭 눌러.
근데 그거 알아? 최케빈은 여기 와서 다른 침대를 누르는 걸 난 보았거든.
맞아.
몇 번째 침대인지 난 알고 있다.
엄마,
어?
이거인 거 다 알아. <laughs>
떨어져, 떨어져.
<laughs>
너 침대 뭐야? 너!
어?
이제. <laughs> 어, 뭔데?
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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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떨어뜨려, 떨어뜨려, 떨어뜨려.
안돼! 안돼!
태초마을이야.
어?
안녕하세요.
왜, 뭐해?
저 여기 존버하고 있죠. 위에 워든이 있어서.
침대가 다 없어졌어. 침대가 다 없어졌다. 하지마! 하지마, 미친놈들아.
<laughs> 나 왜?
알았어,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1200, 1400 가까웠다.
알았다고 알아. 진정 좀 해봐. 진정 좀 해. 내가 미안해.
치킨이다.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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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다이아.
엄마 왜 찾는 거임?